올해 금값이 워낙 가파르게 오르다 보니까 내년에 더 오를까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실제 여러 지표를 보면 내년에도 금값이 높은 흐름을 이어갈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이 조금씩 힘을 얻고 있는데요. 여기에 최근 중국에서 초대형 금광이 발견됐다는 소식까지 더해지면서 시장의 긴장감도 함께 커지고 있습니다. 중국 남부와 북동부에서 상당한 규모의 금 매장층이 확인됐다는 분석이 이어지고 있는데 실제 매장량은 앞으로 정밀 조사가 필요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그래도 이런 소식이 시장 심리를 흔드는 건 사실입니다. 이쯤에서 제 소개를 잠깐 드리면 저는 김준혁이라고 합니다. 30년 넘게 금시장과 국제자산 흐름을 연구해온 박사로서 오늘도 시청자분들이 시장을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차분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올해 국제 금값은 이미 여러 기록을 새로 쓰고 있고 글로벌 조사에서도 내년에도 상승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이 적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렇게 많은 전문가들이 금을 긍정적으로 보고 있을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내용이 이해에 도움이 되셨다면 다음 이야기들도 함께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생각도 편하게 남겨주세요. 제가 몇 달 전에 지인 한 분과 만나서 이야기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그분의 장모님이 금을 오랫동안 조금씩 모아오셨는데 올해 들어 금값이 갑자기 크게 뛰다 보니까 이제는 팔아야 하나 더 모아야 하나 고민이 정말 깊어지셨다고 하더군요. 70대이신 장모님은 평생 금을 안전한 자산이라고만 알고 계셨지 국제 금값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환율이 어떤 영향을 주는지는 잘 모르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작은 변동에도 마음이 불안해지고 주변 사람들 말만 듣다 보면 더 헷갈린다고 하셨어요. 그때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드렸습니다. 금값이 오르는 데에는 단순한 이유 하나가 있는 게 아니라 여러 나라의 정책 변화와 환율 흐름 그리고 투자자들의 심리가 함께 작용한다는 점을요. 특히 국내 금값은 국제 금값에 환율까지 더해지기 때문에 두 가지를 같이 봐야 전체 흐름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장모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 이렇게 구조를 알고 나니까 괜히 조급하지 않아도 되겠다며 한결 마음이 편해지셨다고요. 실제로 그 이후로는 매일매일 금값을 확인하면서 불안해하시는 대신 한 달에 한 번씩 큰 흐름만 체크하는 방식으로 바꾸셨다고 합니다.
금의 움직임은 단기 등락보다 환경을 이해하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내년 금값을 바라볼 때 어떤 관점이 도움이 되는지 천천히 짚어보려고 합니다. 이런 중요한 흐름을 더 많은 분들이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이 시장을 편안하게 이해하고 흔들리지 않도록 돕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시장을 차분하게 바라봐야 하는지 분명하게 감이 오실 겁니다. 특히 마지막에 나올 실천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 들으신 내용이 의미가 없어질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금 투자 관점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내년 금값을 움직이는 핵심 요인들을 하나씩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내년 금값을 움직이는 핵심 요인 5가지. 먼저 가장 중요한 것부터 말씀드리면 각국의 재정 부담과 지정학적 갈등이 지속되면 안전자산을 선호하는 심리가 강해지면서 금 수요가 자연스럽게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실제로 한국자산연구센터와 유럽경제연구그룹에서도 불확실성이 커질 때 금 매수 비중이 높아진다는 보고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 만난 68세 정태호님은 금융시장 변동이 잦아지면서 예금 대신 금을 조금씩 늘리는 방식으로 안정감을 찾고 계십니다. 정태호님께서 하신 말씀이 인상적이었는데요. 뉴스를 보면 불안한데 금을 조금씩 모으니까 마음이 차분해진다고 하시더군요. 이럴 때는 단기 매매보다 일정 주기로 소량씩 접근하는 방식이 심리적으로도 훨씬 편안합니다. 다만 변동이 심한 시기에는 주변 의견에 흔들리기보다 자신의 여유 자금 범위를 먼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은 시장이 불안할 때 어떤 방식으로 자산을 조정하고 계신가요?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각국의 통화 정책 변화입니다. 금리는 금값과 반대로 움직일 때가 많아서 주요국이 완화 방향을 보이면 금값 상승 기대가 자연스럽게 커집니다. 아시아 경제분석원 자료를 보면 정책 완화 전환 시 금 수요가 증가하는 현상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72세 김태성님은 정책 발표 시기마다 금값 변동을 여러 번 경험하시면서 최근에는 정책 방향을 먼저 살피는 습관을 들이셨습니다.
김태성님 말씀이 중요한 발표가 나오는 주간에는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흐름을 먼저 확인하는 게 훨씬 낫다고 하시더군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금리 뉴스는 해석이 엇갈릴 때가 많아서 한 번에 자극적인 헤드라인만 보고 판단하면 위험합니다. 정책 발표 때 시장 변화가 갑자기 느껴지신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 요인은 바로 원화의 강약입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국제 금값이 그대로 있어도 원화가 약해지면 국내 금값은 쉽게 올라갑니다. 한국금시장센터 통계를 보면 환율이 단기간에 오르면 국내 금값도 비슷한 폭으로 동반 상승하는 경향이 명확하게 확인됩니다. 제가 만난 66세 윤정우님은 올해 환율 덕분에 금값이 더 크게 보인다는 점을 알고 나서부터 환율 뉴스를 빠뜨리지 않으신다고 합니다. 윤정우님은 매일 아침 국제 금값하고 환율을 같이 체크하는 습관을 들이셨는데 그러니까 가격 변동이 왜 일어나는지 이해가 훨씬 쉬워졌다고 하시더군요. 국제 금값과 함께 환율 흐름을 같이 보는 습관을 들이면 가격 이해가 정말 쉬워집니다. 다만 환율은 해외 변수에 민감해서 하루 변동만 보고 성급하게 판단하기 쉬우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요즘 환율 변화가 체감되시는 분 계신가요? 네 번째는 투자 심리입니다. 가격이 빠르게 오르면 기대와 조정 심리가 동시에 커지면서 등락이 심해집니다. 아시아 투자 동향 조사를 보면 투자자 심리가 금의 단기 흐름을 좌우하는 주요 요인으로 반복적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70세 박준일님은 갑자기 금값이 오르면 나도 빨리 사야 하나 싶어서 조급해졌는데 심리를 이해하고 나서는 훨씬 차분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박준일님 말씀이 중요한 이벤트 전에는 시장 움직임이 흔들리기 쉬우니까 흐름만 체크하고 결정을 좀 늦추는 게 부담이 적다고 하시더군요. 실제로 심리가 흔들릴수록 극단적인 의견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균형 잡힌 정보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격이 급등할 때 나도 모르게 조급해진 경험 있으신가요? 다섯 번째 요인은 김치 프리미엄입니다. 국내 금 수요와 시장 활력에 따라 국제 금값과의 차이가 커졌다 작아지는데 이게 의미 있는 신호가 됩니다. 한국 실물자산 분석팀에서도 프리미엄이 클수록 단기 과열 가능성이 커진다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69세 장재훈님은 프리미엄이 낮을 때 접근하는 방식을 익히면서 가격 부담을 덜 느끼고 계십니다. 장재훈님께서 하신 말씀이 프리미엄이 높을 때는 참고 기다렸다가 낮아질 때 조금씩 모으니까 훨씬 여유가 생긴다고 하시더군요. 프리미엄이 너무 높을 때는 여러 방식의 금 상품을 비교하면서 여유 있게 접근하는 편이 좋습니다.
다만 프리미엄만 보고 판단하면 본인의 목적과 맞지 않는 선택을 하기 쉬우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최근 프리미엄 변동이 크게 느껴지신 적 있으신가요? 이렇게 5가지 핵심 요인을 정리해 봤는데요. 이제 이 흐름을 더 넓게 확장해서 내년을 바라보는 실제적인 관점을 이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내년 금시장 전망을 읽는 생활 속 실천 가이드. 먼저 장기 흐름과 단기 흐름을 구분하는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금은 본질적으로 장기 흐름이 더 안정적인 자산이라서 단기 등락을 과도하게 해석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 며칠의 변동만 보고 전체 방향을 판단하면 쉽게 흔들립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한 주 단위 흐름과 한 달 단위 흐름을 따로 보면서 리듬을 구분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이번 주에 금값이 조금 떨어졌다고 해서 불안해하기보다 지난 한 달 동안 전체적으로 어떻게 움직였는지 확인하면 훨씬 차분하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단기와 장기를 구분해서 보시나요? 두 번째로 수급 구조 변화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중앙은행과 기관들의 금 수요가 꾸준히 늘어나면 시장은 안정적인 바닥을 형성합니다. 뉴스에 나온 단기 매매량만 보고 전체 수급으로 착각하면 안 됩니다. 기관 매입 동향을 한 달 단위로 체크하면 흐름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작년부터 올해까지 여러 나라 중앙은행들이 금 보유량을 늘리고 있다는 보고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큰 흐름을 알고 있으면 단기 변동에 덜 흔들리게 됩니다. 기관 매입 뉴스가 금값에 얼마나 영향을 주는지 느끼신 적 있나요? 세 번째는 환율과 국제 시황의 연결입니다. 원화 흐름은 해외 정책이나 에너지 가격 그리고 수출 상황 등 다양한 요소가 결합해서 움직입니다. 국내 금값만 보면 실제 시장 흐름을 놓칠 수 있습니다. 국제 금값과 환율을 함께 보는 간단한 습관만으로도 가격 이해도가 크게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 국제 금값이 안정적인데 국내 금값이 오르고 있다면 그건 환율 때문일 가능성이 큽니다. 반대로 국제 금값이 오르는데 국내 금값이 덜 오른다면 원화가 강해졌다는 뜻이죠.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보면 왜 가격이 움직이는지 훨씬 명확하게 보입니다. 환율 뉴스가 금값과 연결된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네 번째는 시장의 과열 여부를 체크하는 겁니다. 프리미엄이 일정 범위를 벗어나면 투자 심리가 과열되거나 위축된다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이 높을 때 무리하게 매수하면 나중에 부담이 됩니다. 프리미엄이 평소보다 낮을 때 조용히 관심을 갖고 확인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실제로 프리미엄이 너무 높아지면 곧 조정이 올 가능성도 있고 너무 낮아지면 수요가 약해졌다는 의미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신호를 읽는 연습을 하시면 좋습니다. 최근 프리미엄 체감이 달라진 분 계신가요? 다섯 번째는 나만의 목적을 정리하는 겁니다. 금은 목적에 따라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달라서 개인마다 정답이 다릅니다. 다른 사람의 결정을 그대로 따라가는 방식은 위험합니다. 내가 금을 왜 가지고 있는지 일단 한 줄로 정리해 보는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노후 대비인지 단기 수익인지 자산 분산인지 목적이 명확하면 변동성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노후 대비가 목적이라면 단기 등락은 크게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장기 흐름만 보면 됩니다. 반대로 단기 수익이 목적이라면 시장 타이밍을 좀 더 신경 써야겠죠. 여러분의 금 보유 목적은 무엇인가요? 여섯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정보 출처를 신중하게 선택하는 겁니다. 요즘은 정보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혼란스러울 때가 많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기관이나 분석 자료를 중심으로 보시고 자극적인 헤드라인에는 흔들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특히 단기 전망은 자주 바뀌기 때문에 장기 흐름을 다루는 분석을 참고하시는 게 훨씬 안정적입니다. 일곱 번째로 여유 자금 범위를 명확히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금에 투자하는 돈은 당장 쓸 일이 없는 여유 자금이어야 합니다. 생활비나 급하게 필요할 수 있는 돈으로 접근하면 가격이 조금만 떨어져도 불안해지고 결국 손해를 보고 팔게 됩니다. 제가 만난 분들 중에도 여유 자금으로 천천히 모으신 분들은 가격 변동에 전혀 흔들리지 않으셨지만 급하게 큰 금액을 넣으신 분들은 조금만 떨어져도 불안해 하셨습니다. 본인이 편안하게 보유할 수 있는 금액 범위를 먼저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여덟 번째는 분할 매수 방식을 고려하는 겁니다. 한 번에 큰 금액을 투자하기보다 여러 번에 나눠서 조금씩 접근하면 평균 매입 가격을 안정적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특히 시장이 불확실할 때는 이런 방식이 심리적으로도 훨씬 편합니다. 가격이 오르면 일찍 산 것에 만족하고 가격이 내리면 더 좋은 가격에 살 기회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이제 오늘 전체 내용을 자연스럽게 마무리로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흐름을 정리해보면 올해 금값이 크게 오른 이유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각국의 정책 변화와 환율 그리고 투자 심리와 수급 구조가 함께 작용한 결과입니다. 반대로 이걸 잘못 이해하면 단기 변동에 쉽게 흔들리고 가격이 잠깐 조정받을 때 과도하게 불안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금값을 볼 때는 이런 흐름들을 차분하게 함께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린 5가지 핵심 요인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면 첫째는 시장 불확실성 확대였고 둘째는 각국 통화 정책 변화였습니다.
셋째는 원화의 강약이었고, 넷째는 투자 심리, 다섯째는 김치 프리미엄이었습니다. 이 다섯 가지가 서로 연결되면서 금값을 움직이는 겁니다. 하나만 보면 절대 전체를 이해할 수 없습니다. 내년은 국제 금값 흐름이 여전히 강하게 유지될 가능성이 있고 국내 시장 역시 환율과 수급에 따라 민감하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만약 앞으로 금시장이 조금 흔들리더라도 이것이 방향 전환인지 단순 조정인지 구조를 이해하고 보면 훨씬 차분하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 금을 바라보시는 분들은 단기 등락보다 큰 흐름에 집중하시면 되고, 단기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환율과 프리미엄을 함께 체크하시면 됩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의 위험을 먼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변 의견에만 의존하다가 가격이 급등할 때 조급하게 매수하거나 반대로 조정받을 때 불안해서 급하게 처분하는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이런 패턴이 반복되면 결국 손해를 보기 쉽습니다. 실제로 제가 본 사례 중에 금값이 오를 때마다 조금씩 사셨다가 떨어지면 불안해서 팔고 다시 오르면 또 사는 방식으로 몇 년을 반복하신 분이 계셨는데 결국 수수료만 계속 나가고 수익은 거의 없으셨습니다. 목적도 없고 기준도 없이 감정대로 움직이면 이렇게 됩니다. 또 다른 위험은 한 가지 정보에만 의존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국내 금값만 보고 판단하거나 프리미엄만 보고 결정하면 전체 흐름을 놓치게 됩니다. 금값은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한 가지만 보면 항상 불완전한 판단을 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시장이 조금만 흔들려도 방향을 잃고 불안해집니다. 반대로 제대로 관리했을 때는 시장이 어떻게 움직이든 나만의 기준을 가지고 차분하게 대응할 수 있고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자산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국제 금값과 환율을 함께 보는 습관을 들이신 분들은 왜 가격이 움직이는지 이해가 되니까 단기 변동에도 덜 흔들립니다. 목적이 명확한 분들은 시장이 조금 조정받아도 그게 자신의 계획과 맞는지만 확인하면 되니까 심리적으로 훨씬 편안합니다. 또 장기와 단기를 구분해서 보시는 분들은 며칠간의 등락으로 불안해하지 않고 한 달 단위 흐름을 보면서 여유를 갖습니다. 이런 분들은 가격이 급등할 때도 조급하지 않고 급락할 때도 과도하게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결국 금 투자에서 성공하는 분들의 공통점은 흔들리지 않는 자신만의 기준이 있다는 겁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단 하나를 꼽자면 금값만 보지 말고 국제 금값과 환율을 함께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시장을 훨씬 선명하게 보게 해줄 겁니다. 매일 체크하실 필요는 없고 일주일에 한 번이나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확인해도 충분합니다. 중요한 건 두 가지를 함께 본다는 점입니다.
그러면 왜 가격이 움직이는지 이해가 되고 이해가 되면 불안하지 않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인터넷 검색창에 국제금값이라고 검색하시면 바로 나옵니다. 그 옆에 환율도 같이 검색해 보세요. 이 두 개를 한 달에 한 번씩만 메모해 놓으시면 흐름이 보입니다. 국제 금값은 올랐는데 환율이 내려가면 국내 금값 상승폭이 작을 수 있고 반대로 국제 금값이 안정적인데 환율이 오르면 국내 금값이 오를 수 있다는 걸 자연스럽게 이해하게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내년 금시장에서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구체적인 흐름 읽기 방법과 시기별 대응 전략을 더 깊게 다뤄보겠습니다. 실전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로 준비하겠습니다. 특히 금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을 위한 단계별 접근법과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분들을 위한 조정시기 판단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흐름 중에서 어떤 부분이 가장 와 닿으셨나요? 혹시 궁금한 점이나 다음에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편하게 남겨주세요.